오늘 읽으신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그 패를 붙였습니다. 죄수의 그 죄명을 밝히는 죄패인데요. 그런데 이 죄패를 기록할 때도 이제 하나님의 섭리가 뒤에서 있어서 하나님의 의미, 뜻을 담아서 이 죄패가 기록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였는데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이제 그렇게 기록을 했고요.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써야지 된다고 이 대제사장들이 요구를 했지만 빌라도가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다른 데는 빌라도가 굴복을 했는데 예수님의 죄명은 자칭이 아니고 진짜 유대인의 왕인 것처럼 그렇게 썼습니다. 그리고 또 그 패를 한 언어로만 쓴 것이 아니라 세 다른 언어로 기록을 했습니다. 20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었는데 히브리와, 이거는 이스라엘 말입니다. 이 히브리 말은 이스라엘 또 바벨론 이런 데 이제 그 방언이 비슷한 아람어라든지 이런 것이 이제 통하는 히브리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로마 말로 기록했는데 이것은 이제 이 당시에 로마 제국이 이 유럽 지중해 둘러싼 세계 중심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헬라 말로도 기록을 했다. 이것은 로마 앞에 알렉산더 제국이 또 세계를 제패한 기간 동안에 이 헬라 말이 그 문명의 수준이 높기 때문에 그 다른 모든 나라들에게 확산이 되고 로마가 들어서서 로마의 그 라틴어, 로마 말로 공식적인 언어를 썼어도 또 일반 사람들은 이 헬라 말이 그 당시 또 세계 공용어다시피 또 이렇게 함께 쓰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 말로 이제 기록된 예수님의 죄패, 이렇게 십자가에 바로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 그런데 이 왕을 온 세계에다가 이 죄패가 그 당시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언어들로 바로 이 종교적 언어, 또 이 사회적 언어, 정치적 언어, 문화적 언어, 가장 중요한 언어들로 이렇게 바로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인데 이 왕은 온 세계의 그 의미를 가지신, 온 세계에 영향을 주시는 보통 유대인의 왕이 아닌 거죠. 유대인의 왕이지만 사실 온 세계가 알아야 될 왕이다 하고 이렇게 죄패가 이제 붙은 것입니다.
왜 이 본문 말씀을 오늘도 우리가 보게 됐느냐면 바로 어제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신약에서 읽지만 사실은 구약의 예수님의 예표를 보기 위해서, 십자가 예표를 보기 위해서 이 본문을 읽게 되었습니다. 오늘 사실 구약의 예표로 볼 원래 봐야 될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겔서 40장에서 48장에 나오는 에스겔의 환상에서 봤던 그 성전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 에스겔 성전이라고 하는 이 성전은 성경 본문에 에스겔에게 아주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보통 우리의 능력으로는 그것을 읽어서 이 성전의 모양을 머릿속에 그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행히 오늘날 이제 그림으로나 사진 같은 모습으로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제가 준비를 했으면 한번 우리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이 에스겔 선지자는 BC 597년에 이스라엘이 바빌론에 의해서 유다 왕국이 침공을 당하고 세 번에 걸쳐서 포로로 끌려가면서 나라가 망했는데요. 2차 포로 때 끌려갔습니다. 그런데 에스겔은 원래 제사장 가문의 사람으로 제사장인데요. 끌려가서 지내는 때 하나님께서 선지자의 사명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 끌려간 바벨론 나라의 그발 강가에서 그 포로들과 함께 있으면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시대가 어려운 시대였는데 하나님은 그들의 죄에 대한 회개에 대한 그러한 메시지도 주셨을 뿐 아니라 장래에 나타나게 될 그 메시아, 바로 그리스도가 오셔서 일으킬 하나님의 나라의 환상을 에스겔에게 주셔서 포로로 있는 그 유다 백성들에게 소망을 가지도록 그렇게 해주셨어요. 에스겔서 38장 같은데 보면은 유명한 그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이 생수의 강, 그런 환상도 있습니다. 그 생수의 강이 흘러나와서 온 세계를 회복하고 치료하는 성전 문지방 틈으로 흘러나오는 그런 생수의 강에 대한 예언도 있고, 또는 37장에 보면 이 골짜기, 마른 골짜기에 그 골짜기에 마른 뼈들이 이제 있는데, 그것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 백성의 모습이 지금 마른 뼈, 죽어서 뼈밖에 남지 않은 그런 모습으로 이제 있다가 이 뼈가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또 하나님의 생기에 의해서 이게 이제 다 붙고 사람의 형상이 되고, 그리고 또 이 살아나서 살아있는 사람, 특히 하나님의 군대가 되는 그런 환상을 이제 받던 사람이 바로 이 에스겔이었습니다. 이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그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은 BC 586년에 무너지고, 마지막 침공 때 무너지고 다 했지만 언젠가 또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질 거라는 이제 환상을 주신 것이죠.
자, 에스겔 환상의 우리 한번 PPT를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런데 이 본문 말고 이 그림, 예, 그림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 에스겔 그 환상으로 본 이 에스겔 그 성전은 그려진 이 실제로 지어진 적이 없고 또 지어질 필요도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 수치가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이 본문으로 지금 보여주셨는데요. 지금 이 뭐가 좀 잘못됐나 보네. 예. 교회를 상징하는 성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그림이 <laughs> 없으면 좀 그간데, 예. 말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에스겔 성전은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고, 예, 거기에 이제 문들이 있습니다. 이 문들은 동쪽에 정문을 향해서 있고, 또 북쪽과 남쪽에 있고요. 서쪽으로는 이제 뒷면이 막혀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그러면서 이제 그 성전 그 안에, 그러니까 성전의 큰 뜰 안에, 정사각형 뜰 안에, 요 성전이 있고, 이 동쪽과 북쪽과 남쪽에 뚫려 있는 문이 있습니다. 근데 이 닫고 여는 이런 문이 아니고 그냥 이 통로식으로 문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문마다 하나의 건물이고 그 중앙이 뚫려 있는 건물입니다. 그래서 그 바깥에 동쪽에서 보면은 뚫려서 바깥들의 문을 지나면 그 안뜰에 또 문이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중으로 돼 있죠. 그래서 바깥 그 문을 통과해서 안쪽으로 들어가면 그 성전을 안쪽에서 싸고 있는 그 뜰을 앞에 이제 또 그런 문이 있어요. 그래서 그 문은 하나의 일종의 건물처럼 돼서 그걸 통과해서 들어가는데, 이 문짝이 달려 있지 않고 그냥 형태가 문으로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굉장히 두꺼워요. 그래서 그 폭이 두꺼워서 이 얇은 담벽이 아니고 이렇게 깊습니다. 그래서 이 들어가면 그 문 안쪽으로 통로죠. 일종의 굴처럼 된 거죠. 통로 안쪽으로 문지기들의 방이 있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그 두껍습니다. 그래서 이게 뚫려 있지만 그게 쉽게 출입을 할 수가 없어요. 바깥에서 봤을 때는 뻥 뚫려서 성전 전체 성전의 큰 지대에 그 제일 중앙까지 다 그냥 밖에서 보입니다. 보이는데 이 문들이 바깥 문과 또 안쪽 문이 굉장히 깊게 돼 있기 때문에 그게 또 문지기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형태로 동쪽에서부터 들어가는 문들이 이중으로 되어 있고요. 또 북쪽과 서쪽, 북쪽에도 있고 또 이 남쪽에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뻥 뚫린 이 문들은 그 전체 성전 정사각형 지형의 땅인데요. 그 제일 중앙에 무엇이 있느냐면 번제단이 있습니다. 번제단이 있어서 그 번제단에 제사를 드리게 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번제 동물의 제사를 드리는 이 번제단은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오셔서 이 십자가에 하나님의 제사를 완성했기 때문에 이 동물 제사를 다시 드릴 이런 성전은 지어질 필요가 없게 된 거죠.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에스겔 성전은 이 포로 유다 왕국이 멸망하고 나서 이것이 지어진 적이 없습니다. 지어진 적이 없고 멸망하고 나서 다시 재건할 때 이 형태로 짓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에스겔 성전은 현실적으로 지을 수가 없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이 에스겔 성전은 이 설명이 평면도만 있지 이 높이가 없습니다. 높이의 치수가 없어요. 그래서 실제로 어떤 높이로 지어야 되는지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실제 건축을 할 수가 없고, 위에서 본 이 평면도로서 이 대략 이 구조가 어떻게 돼 있는지 그것만 알 수가 있고요. 최근에 그 어떤 모습을 이렇게 사람들이 이제 상상하고 추측을 해서 대략 이제 만들어낸 그런 조감도 같은 것들이 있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 높이는 사실은 좀 상상과 추정에 의해서 대략 이제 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에스겔 성전을 하나님이 높이에 대한 치수를 주지 않고 평면도로만 준 거는 사실은 그것을 건축하라는 뜻이 아닌 거죠. 건축하라는 뜻이 아니고 그것은 바로 어떤 영적인 의미를 담아서 하나님이 앞으로 짓기를 원하시는 영적인 성전의 어떤 그 규모 또는 그 성전의 어떤 원리를 설명을 해줘서 사실은 우리 교회의 모습을 이제 그려주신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 에스겔 성전에서 모양을 보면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동쪽에 그리고 북쪽과 남쪽으로 뚫려서 세 방향으로 문이 뚫려 있다. 오늘 우리 죄패가 세 개의 언어로, 세 개의 언어로 지금 붙어 있지 않습니까? 히브리 말과 로마 말과 헬라 말. 그 당시 온 세계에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이제 그런 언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종교적, 정치적, 문화적으로 가장 중요한 언어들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에스겔의 환상에 보여주신 성전은 이 삼면으로 문이 나 있다. 서쪽을 제외한 동남북으로 문이 뻥 뚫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데 그 문에서 말이죠, 바깥 문에서, 그래서 이 성전 바깥에서도 사람들이 그 뚫려져 있는 통로 문을 통해서 성전의 제일 중앙까지 볼 수가 있어요. 그 성전 이 지성소나 또는 성소 있는 그거는 살짝 서쪽으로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 성전 정사각형의 제일 중앙에는 뭐가 위치해 있느냐? 번제단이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번제단 위에 제물을 불사르면 그 불사르는 그 제물의 불길, 그 번제 드리는 그것이 바로 이 바깥에서 성전 바깥에서까지도, 성전 지형 밖에 있는 사람에게도 그것이 보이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오늘 바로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가 히브리어와 또 로마 말과 헬라 말로 온 세계를 향해서 마치 온 세계 중앙에 서 있는 번제단인 것처럼 그렇게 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가장 중요한 제사인데 온 세계에 알릴 만큼 중요한 그 희생의 제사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을 보면은 이스라엘 그 나라 자체를 하나님이 그 지역을 말이죠, 아주 세계의 중심이라고 할 만한 그런 곳에 이스라엘을 사실은 세우셨어요. 두셨는데 그것이 뭐냐면은 바로 아시아 대륙과 또 유럽 대륙과 또 아프리카 대륙, 이 가장 중요한 그 대륙들의 그 교차로에 제일 그 중앙 부분에 이스라엘이 지리적으로도 위치해 있습니다. 그 이스라엘 나라 안에서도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의 그 초점이 되는 제일 센터, 그 중앙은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성전을 하나님이 이후에 이제 하나님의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이 짓고 싶은 참 성전, 영적인 그 성전의 그 제일 중앙에 무엇이 있느냐 하면 바로 번제단이 있다 이 말입니다. 번제단이.
이 번제단은 바로 희생 제물을 각을 떠서 얹고 불사르는 곳인데요. 이것을 비유적으로 말하면 바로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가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바로 이 하나님이 보시는 가장 중요한 제사예요. 모든 번제단에서 드리는 속죄제나 속건제나 무슨 화목제나 번제나 모든 제사의 의미를 다 담고 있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하나님은 이 세계의 중심으로 보시는 거예요. 그 에스겔의 환상을 통해서 보여준 온 세계 중앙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의, 그 이스라엘의 제일 중앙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 그리고 그 성전의 제일 중앙에 온 세계를 향해서 열려있는 문으로 다 볼 수 있도록 두신 것이 바로 번제단, 우리로 치면 십자가 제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는 말이죠, 이것이 작은 어떤 하나의 어떤 사건이나 또 그 모습이 아니고 하나님이 보실 때는 온 세계의 중앙에 있는, 중심에 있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요, 말씀하지 않습니까? 온 천하에 다니면서 이 복음을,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라 그랬어요. 왜냐하면 이 만민이 구원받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바로 그 구원자가 바로 예수님 그리스도이시고, 이 다른 이름이 없다는 거예요. 온 세계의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은 하나님이 인류에게 주신 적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 십자가의 제단에서 드려지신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가 온 인류가 천하 사람 중에 만민 가운데 구원받도록 하나님이 주신 바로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그분은 바로 제단에서 자신을 희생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28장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만나셨어요. 만나셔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아버지가 주셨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온 세계로 이제 나가서 모든 민족에게 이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나의 제자로, 그러니까 나의 이 가르침을, 내가 드러낸 이 진리를 받아들이고 따르는 사람들로 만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와 아들 성령의 이름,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라. 그래서 그들을 나의 제자로 만들고 내가 분부한 것을 모두 가르치고 또 그것을 따르고 지키도록 하라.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바로 이 중심에 십자가 제단을 가지고 있어요. 이 세상의 제일 중앙에 있다 이 말입니다.
마태복음 24장에서 예수님이 이 세계 종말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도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천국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고 온 세상에 전파되면 이 세상이 이제 마무리가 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 세상에 최고, 최고 기다리고 있는 마지막 이 세상에 이제 추수가 끝날 때, 그때 그 기준이 뭐냐면 바로 이 천국의 복음이 모든 민족들에게 증거되고 이 세상은 추수가 끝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을 선택할 때부터 이스라엘 이 민족 속에 바로 온 인류를 위한 구원자를 보내주시기로 작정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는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그에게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입게 하시고, 바로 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원리하고 같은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죄인된 인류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여김을 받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것을 의로 여기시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존재가 되게 하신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에게 바로 그 의를 입는 길이 믿음이라는 것을 증거를 하시는 샘플로 아브라함을 삼으시고요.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특별한 명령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22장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독생 아들을 주시고 독자 아들 이삭을 주시고 그를 기르게 하셨는데, 그 아들을 통해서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는 약속을 주셔놓고도 이 아들을 어느 날 하나님 앞에 제사로 번제로 바치라는 굉장히 이상한 명령을, 굉장히 엄청난 명령을 주셨어요. 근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선함을 믿고 또 하나님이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걸 믿고 이 아들을 바치는 그 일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들을 데려가서 말이죠, 바로 예루살렘 모리아산 그까지 왔어요. 와서 하나님이 지시한 곳이 바로 예루살렘이었어요. 거기에 와서 이 아들을 묶어서 제단 위에 올려놓고 바치려고 칼까지 뺐을 때 하나님이 받으신 걸로 그걸로 중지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다른 수양을 그 뿌리 주변에 덤불에 걸려있는 수양을 보여주시고 그 수양으로 대신 제사를 드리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장차 구세주를 보내주실 그 통로가 되는 민족을 이루시려고 할 때 바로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요, 그 아브라함의 독생자를 하나님 앞에 바치도록, 그 독생자를 희생하는 바로 이 순종을 먼저 하게 하셨다 이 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도 자기의 독생자를 인류를 위해서 주시고 그를 믿는 자마다 의롭게 하셔서 구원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큰 계획에 짝이 맞도록 그렇게 하나님의 택하신 아브라함, 하나님이 정말 믿음의 사람으로 여기시고 또 하나님이 가장 친하게 여기시는 이 아브라함에게 독생자를 제물로 삼는 하나님이 하실 그 일을 그것을 순종으로 한번 하도록 그렇게 순종을 받으셨어요. 그리고 나서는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너가 이처럼 행해서 너의 독자도 아끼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큰 복을 주겠다. 그리고 너 씨를 크게 번성하게 해서 하늘의 별 바다의 모래처럼 하고 너의 씨는 대적의 성문을 차지한다. 그리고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여기 지금 이 씨라고 하는 것은 단수형이에요. 씨들이 아니고 씨, 딱 하나를 말합니다. 그래서 너의 씨로 말미암아 너의 후손 중에 천하 만민이 그를 통해서 혜택을 받고 참복을 얻게 될 일이 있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바로 이 말씀을 받아서 갈라디아서에서는 이 씨는 바로 그리스도를 의미한다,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받은 이 놀라운 약속과 이제 축복들이 예수님 안에서 성취가 되어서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온 인류에게 가장 필요했던 바로 그 일을 해주셨습니다. 바로 인류가 묶여있는, 인류의 정말 가장 최고의 영복을 가로막고 있는 이 죄의 사슬을 끊고 이 죄의 짐을 끊고 우리 하나님 앞에 의롭게 설 수 있도록, 그리고 영생을 얻고 천국을 상속할 수 있도록 하는 바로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독생자를 이 세상에 보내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온 세상의 중심에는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 있고요. 이 성전의 제일 중앙에는 바로 번제단, 에스겔 환상에서 번제단이 있었듯이 바로 십자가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십자가는 십자가 자체도 중요하지만 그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 중요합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이 누구이냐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 특송에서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키시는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라는 그 가사가 있었어요. 이 그리스도가 누구길래 그의 십자가는 온 세계의 중심으로 하나님이 보시느냐는 거예요.
바로 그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이 바로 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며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계셨던 분으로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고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 왕권, 주권, 통치, 권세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아 그를 위하여 창조된 바로 이 세계의 주인이시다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 세계의 주인이 바로 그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다 이 말입니다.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또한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그가 근본이시며 그는 죽은 자들 가운데 먼저 부활하신 분이다. 언젠가 올 부활의 그 시대에, 언젠가 올 온 인류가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서 심판을 받든지 상을 받든지 부활할 텐데요. 그 먼저 부활하신 분이시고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시고요. 모든 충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피가 화평을 이루어서 하나님을 등지고 떠났던 인류라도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가 있고 은총을 회복할 수 있게 하는, 화평케 하는 놀라운 능력이 있는 십자가의 피, 바로 그 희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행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하는 거죠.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인류가 타락하고 나서는 하나님이 지은 이 창조 세계가 망가진 것 같아요. 망가진 것처럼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다시 갱신하고, 이것을 다시 새롭게 하고, 마치 새로운 창조가 일어나면서 더 깊고 더 고차원의 새로운 창조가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되는데, 그 속에 바로 그 기초가 되고 출발점이 되고 그 중심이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의 희생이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그 십자가가 새로운 창조, 이 망가진 세계를 다시 일으키고 더 나은 세계를 창조하는 바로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의 시작과 출발점과 중심이 되는 것이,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온 세계의 중앙에 두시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 온 세계 모든 만민이 알아야 될 중요한 사건으로 이 십자가를 세우셔서 히브리 말로, 로마 말로, 헬라 말로, 종교적 언어로, 정치적 언어로, 사회적 언어로, 그리고 문화적인 언어로, 온 세계에 가장 중요한 그 언어로 온 세계에 그를 알리시는 이 증거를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겉으로 볼 때는 십자가는 굉장히 비참하고 또 십자가의 그 사건은 너무나 비극적으로만 보이고 초라하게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십자가는 사실 너무나 놀랍고 너무나 영광스럽고 너무나 엄청난 하나님의 설계이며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타락한 인류, 망가진 세상은 이 하나님의 아들의 십자가 제단을 통해서 회복이 되고 더 높은 세계로 새롭게 창조되게 되어 있다 이 말이죠. 바로 그러므로 우리는 이 온 세계의 중심에 있는 이 십자가 가까이 나온, 또 먼저 부름을 받고 그 십자가 제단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고 하나님을 섬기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고 이 복된 복음을 온 세상에 증거하는 놀라운 사명을 가진 저와 여러분이 된 것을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주님과 십자가에 대한 이 가치와 의미를 우리가 깨닫고 그 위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